안녕하세요. 브릭테일러뷰의 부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반다이에서 삼월 이십일에 발매한 리틀 어피치 삼 종 시리즈입니다. 기본으로 리틀 어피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STRAWBERRY, 그리고 RAIN coat 버전, 이렇게 해서 삼 종이 나왔는데요. 음, 이전에는 라이언이 예, 발매가 먼저 됐었죠. 라이언도 삼 종으로 나왔었고요. 어피치도 이번에 삼 종으로 나왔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RAIN coat 버전이 되게 이뻐가지고 예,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 나머지 아이들을 먼저 치우고요. 리틀 어피치 기본 사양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아트를 보면은 세 가지 다 귀엽게 그 제품을 표현을 잘 해주고 있고요. 예, 표정이나 이런 거, 스티커, 그리고 어떻게 자세를 놓는지에 대한 박스 아트에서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면에는 예, 표정, 스티커와 표정이 어떤 것들이 있다. 그리고 뒷부분에 대한 음, 자세한 이미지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반다이 제품인데도 한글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도 완전히 한글로 다 인쇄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국내만 발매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예, 봉투 안에 러너를 살펴보면 오, 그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어피치의 그 복숭아 색깔을 예, 반다이에서 그대로 잘 재현을 해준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이쁘고요. 스티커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 로 들어있는 게 A 러너 시리즈 같습니다. A 러너고요. 아마 공통으로 몸통이나 이런 것들은 공통으로 사용을 될 것 같고요. 예, 설명서는 예, 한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조립이 어렵지 않고요. 예, 순식간에 금방 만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오픈하시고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예, 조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봉투를 제거하고 자, 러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원 러너이고요. 몸통하고 얼굴 볼, 볼 부분 면분할하고 예, 엉덩이 부분, 예, 얼굴의 엉덩이 부분, 네, 그리고 눈 부분, 네, 이렇게 다 컬러별로 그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 부분들, 아마 이런 부분들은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러너인 것 같아요. 흰색 부분은 다 공통으로 사용하는 것 같고요. 지금 살색 피부톤하고 예, 그런 쪽이 지금 다르게 사용하는 러너인 것 같고, 얼굴 러너입니다. 얼굴 러너 B 러너이고요. 네, 표정이 지금 두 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찡그린 표정하고 뒷모습, 예, 그리고 앞에 동그란 눈, 예, 이렇게 러너가 되어 있습니다. 아, 면분할 진짜 제대로입니다. 예, 색깔 분할 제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이스 부분, 예, 여기도 입 부분하고 예, 뒤에 엉덩이 부분에 들어가는 톤하고 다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세 가지를 이렇게 띄어서 놓을 수도 있고요. 합쳐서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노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웜 캐릭터에 아주 충실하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을 보시면 엉덩이 부분도 색분할로 되어 있고요. 특히 노멀에서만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이 엉덩이의 섬세함입니다. 그리고 다른 버전에는 없는 예, 크레용 소품이 들어 있고요. 발을 움직여 보면은 살짝 각도 조절은 됩니다. 예, 동작이 살짝은 표현이 가능하고요. 너무 좀 당기면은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서 예, 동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노멀 버전에는 얼굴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그 끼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두 가지를 사셔서 두 가지 버전을 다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얼굴 동작은 예, 잘 움직입니다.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예, 자유자재로 잘 움직이고요. 뭐 자세를 잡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크레용 하나는 네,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예, 아래쪽에 보관할 수 있게 되었고요. 네, 다음으로 딸기 버전 어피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딸기 모양의 디테일이 그 얼굴 쪽에 다 살아있고요. 그리고 밑에 제 딸기를 받쳐주는 이파리까지 다 재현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이 이파리 때문에 예, 손에 좀 움직임이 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도 표정이 뭐 다른 게 들어있진 않고요. 단독으로 이 표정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네, 엉덩이의 디테일도 노멀 버전이랑 다 똑같이 되어 있고요. 어, 동작하는 헤드를 동작하는 데 있어서는 예, 뭐 그렇게 제약이 되거나 뭐 걸리는 건 없습니다. 단지 저 팔만 예, 움직임에 좀 제약이 있다는 거죠. 네, 다음으로 예, 우비 버전입니다. 노란색 우비가 아주 이쁘고요. 우비에 저런 끈까지 다 디테일을 잘 살려줬고요. 역시 이거는 우, 이것도 우비 때문에 예, 팔이 좀 걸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다리 색깔이 우비랑 똑같은 예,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엉덩이도 역시 예, 다른 것들과 똑같이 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비의 노란색도 예, 봄 색깔처럼 이쁘게 예, 연노란색이어서 너무 이쁘고요. 팔이 조금 애매하게 움직인다는 거. 예, 그리고 뭐 가방 같은 소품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 소품은 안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에 잘 꼽아주시면 되고요. 자, 베이스에 요 홈들이 각각 있어 가지고 네, 세 개를 동시에 이렇게 조합을 딱 껴주면은 네, 어디 움직이지 않고 잘 베이스에 고정이 잘 됩니다. 네, 금액이 조금 그 들어간 뭐 부품에 비하면은 비싼 감은 있지만 그래도 어피치를 좋아하신다면 예, 이 귀여운 삼 종 세트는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좋은 리뷰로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re watching every step I take. Friends and strangers is getting in your way. Mm. No messing up, no time to lose. I'm always on your mind. I let you in one last time, just to follow in the light.
I know this means a lot to you. Guardian eyes and detective suits. If I'm your guy, grab and take. Follow every move I make. Please just follow. Please just follow. If you want me, come and take me.